네, 아무튼 네, 먼저 한번 뽑아보시죠.
네, 그 무기 순서부터 하!
네.
아, 이 번이요.
이 번이요? 아, 에라이? 어, 일 번.
안 돼.
아, 오케이. 자, 먼저 뽑겠습니다.
네.
야! 아, 아, 이런?
어?
아, 이런? 잠깐만, 설마?
이 정도면 하! 아.
아, 로우가 나왔네.
어? 어, 그래, 똑같다, 똑같다. 휴.
그 로우검이 내가 알고 보니까 뭐 참격이 나간다 그러던데.
어, 그리고 이거 그니깐요. 한번 해볼까요?
해보세요.
아, 이거 열매를 먹어야 되나?
안 나가요?
네.
오른쪽 눌러봐요.
호! 읍! 호!
나한테 해봐, 나한테. 안 나가네. 열매 먹어야 되나 보다.
아, 이럴 수가. 아, 이거 참격만 나가면 완전 사기인데.
그 개사기지, 진짜. 어.
<laughs>
딱 쓰세요. 네, 저번에 한번, 네, 아카인으로 찍히셨죠? 네.
아, 진짜 그건 능력이 너무 이상했어요.
어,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셋, 둘, 하나 좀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고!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오, 오, 아, 어, 왜 이렇게 잘하지, 진짜?
바로, 바로 싹둑!
오, 나, 나는 뭐 닿지도 않는데 이렇게 세.
싹둑!
오.
싹둑!
와, 이거 진짜 못 이기겠어. 아니, 뭐, 뭐, 원리가 있나?
<laughs>
어, 나는 접근도 못하고 죽어. 음, 아. 네, 그리고 가끔씩 무기빨로 이길 때도 있어요, 근데.
그죠?
네.
진짜 천양님하고 능력 없이 싸울 때는 가위바위보를 못하는 애들하고 항상 똑같이 이기는 방법으로 <laughs> 계속 가위바위보 하는 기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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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 알겠습니다. 자, 먼저 뽑으세요. 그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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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뽑, 이거 빼고. 어.
네.
하세요.
네, 그럼 열매 종류 뽑기! 헛!
뭐, 나, 뭐 나왔어요?
초인계! 초인계요.
아, 초인계요? 아, 잠깐만요.
네.
내가 여기다 맞다. 열매도 하나 안 넣었다. 아, 제가 초인계 열매도 하나 패치했어요. 흰수염.
어! 헐.
이게 이제 여기 들어갈 건데. 예. 아무튼, 잠깐만요. 저도, 야! 오, 저, 자연계. 일단 먼저 뽑으세요.
네, 그러면 초인계! 제, 우와!
아, 아니라고 해. 아.
<laughs>
아.
나왔다!
아, 저리 가세요.
업데이트를 충실히 이용하는 게임자의 진짜 <laughs> 게이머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야! 아, 메라메라 놈이.
<laughs>
와, 에이스 대 흰수염이네.
와.
오케이. 아, 잠깐만요. 여기서 한번 또 실험해볼까요? 맞나, 안 맞나?
어, 그럴까요?
네.
아, 잠깐만요.
네.
네, 한번 때려보세요. 네, 하나만 써보세요. 오? 뭘?
뭐, 뭐.
저, 저, 저걸로 소환 좀 해주세요.
<laughs> 네.
뭐야, 방금?
좀 아주 약한 스킬입니다.
아, 잠깐만요. 아주 약한 스킬이었어요?
네, 정말 약한 스킬인걸요?
잠깐만. 아, 저, 저기 앞에, 앞에 가서 서보세요.
네.
어, 잠깐만. 맞죠?
오!
어, 맞네.
아들아! <laughs>
<laughs> 어, 근데 사네.
어.
어, 됐다. 아, 그 맞네, 맞네. 알겠습니다.
네.
예, 진행하고. 아, 이거 접근하면 큰일 나겠는데? 아,
바로 이게 오야지의 강력함이죠.
오케이. 네, 스턴 시작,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 흰수염 대 에이스!
네.
에이스 대 흰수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아, 이 노래가 아닌데. 잠깐만요.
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고! 자.
<laughs> 다가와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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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게! <laughs>
뭐 하세요?
이게 뭐예요?
이건 그냥 원래 중앙 땅 뚫려 있는데 이게 땅이 다 없어지면서 님 그냥 그걸로 떨어졌네.
내, 제 스킬이에요, 이거 설마?
아니, 내 스킬, 어, 님 스킬 같은데, 그거?
헐!
아니, 히라시마가 그런 기술이 아닌데?
헐.
어, 이거 님 기술이었네. 그냥 님이 밑에 땅이 없는데 그 땅을 부숴버린 거네. <laughs> 아싸, 일, 아싸, 꽁승.
<laughs> 안 돼!
아유, 감사합니다.
와.
여기요. 여보세요.
네.
꽁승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아, 이제 기술의 사용법을 알았습니다.
네. 네.
이제 선 넘으면, 선 넘어오면 이제 분단선 건너지, 건너듯이.
네.
네, 삭제질 것 같아요.
네. 예, 천구백삼십팔, 아, 천구백팔십삼입니다. 메라, 메라, 노미. 그래, 이제 불능력이 가장 매력있지. 왜 그런 실수를 하셨어요?
흰수염. 네?
왜 그런 실수를 했어요?
아, <laughs> 진짜.
응?
아, 이거 흰수염이 너무 강력해도 탈이네.
땅을 부수는 건 아닌데 하필 또 없는 땅에 디드셔가지고.
<laughs> 아.
네. 하나, 둘, 셋.
Go! Go go go.
갑시다.
야! 그렇지!
오.
맞고. 오, 오.
호호. 오케이.
히라시마! 오, 뭐야. 오, 오, 오.
빠세!
야, 흰점! 그렇지.
어, 내 거 안 맞네?
그렇지.
헐, 헐.
나가 맞았는데 한 방에 죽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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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도망가야 돼. 이점! 어, 그렇지. 어, 왜 피가 이렇게, 이렇게 안 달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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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마, 달어, 달어.
오, 오, 맞네.
어, 내 칸 달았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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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오.
어, 어, 비가, 어, 야, 왜 비가 와?
오케이!
아, 왜 비가 와?
<laughs>
야! 야! 그렇지!
와!
한 방!
안 돼.
와, 엔테이 기술 개오진다. 엔테이! 아, 엔테이. 야, 엔테이 정빵으로 제대로 마셨네.
아.
아, 피브이피가 이런 맛인가요? 어, 이, 어, 이연패 하셨는데?
<laughs>
종이나라님?
안 돼.
이거 어떻게, 야, 그, 흰수염, 어, 그 기술 한 방으로 죽일 수 있는 기술이 얼마나 많은데, 어?
와, 진짜 한방 기술이 어떻게 그렇게 안 맞지?
아,
<laughs> 아, 진짜.
아, 이거 진짜 오졌다. 잠깐만요. 이거 일단은 바꾸고. 아, 김오찌.
<laughs>
됐어요. 오늘 기분이 어떠셨어요?
안. 어, 정말
아니, 근데 이렇게, 어, 이렇게 다이렉트로 가다 털리시면 어떡해요. 한번 다시 한번 흰수염 하세요. 번외, 번외 경기 한번 더 해봅시다. 일단 내 승리고.
번외 경비요? 네, 알겠습니다.
네, 변의 경기 한번 더 해봅시다. 한번 제대로 하면서 능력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어, 진짜 이게
네.
이럴 리가 없는데.
어, 나 흰수염 되게 세던데. 아, 근데 내가 그때도 할 때도 별로 난 흰수염 능력이 좋다고 생각 안 했어.
제발. 네, 준비됐습니다.
네. 고!
오케이.
짝! 오.
에이스 혼내주마. 안돼, 안돼, 안돼.
에이지, 에이지. 어? 불주먹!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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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뭐 하는 거야?
좀 멀리 돌아야 돼.
오, 안 맞네?
엔테이를 도망.
엔데이!
아! 어! 어!
오, 몇 달았어?
안 맞았는데요?
안 맞았다고요?
네.
뭐야, 어떻게 안 맞을 수가 있어? 어, 맞았고요. 오, 불주먹 제대로 맞았고요.
<laughs>
기관총 오졌고요. 오오오오오오오오, 오, 비슷한데, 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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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격! 아, 야, 불주먹 진짜 좋다. 어, 종이나 피 얼마 없네. 어, 안 맞았다. 어. 아. 오오오!
뭐야? 어?
아.
설마 떨어지셨어요?
네.
오케이! <laughs> 아, 어느 경기라도 이겨서 다행이다.
아. 아.
아싸.
야, 여기, 이거, 여기 맞아서 튕겨서 날아갔어요. 아하이, 참.
어. <laughs> 완전 각도기네요.
이제 좀 낫으로 만들어주세요.
네.
네, 아, 우와, 이거 나, 다 날라갔네, 완전? 왜 이래?
<laughs>
어? 어, 다 부셔버리고. 예. 일단 쓰세요.
네.
어, 난장판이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종이나라님과 한번 원피스 랜덤 배틀을 진행해봤는데요. 네, 이 대 영의 에이, 왜 뭐야?
아!
왜 죽었어?
<laughs> 저, 저 불데미지 입어갖고.
아, 네, 에이스, 예, 에이스와, 예, 예, 흰수염의 대결이었는데, 네, 에이스가 이 대 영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아.
네, 종이나라님 이 연패네요.
<laughs> 안 돼!
어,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이제 다음번에 좀 더 좋은 경기장에서 이제 종이나라님과 한번, 네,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고 종이나라님 한마, 한마디 하시죠.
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새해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여러분들, 바이바이.